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중요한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책을 알아야 됩니다. 이 책은 바로 구약 성경이기 때문이죠. Biblia Hebraica Stuttgartensia입니다. BHS라고 부르는 이 책은 여러 가지 시리즈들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베하카입니다. 베하카. 이건 네 번째 시리즈인데 이 다음 버전도 나와 있습니다. 베하쿠라고 해서 퀸타 버전이 나왔습니다. Biblia Hebraica Quinta이겠죠. 그 중에서 제 돈 주고 산 이 네 번째 판 슈투트가르텐시아를 여러분과 함께 읽으면서 공부하겠습니다. 좀 돌려볼까요? 와, 멋있죠? 그 중에서 이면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토라, 모세 오경 또는 오경이라고 하는 토라입니다. 정확한 번역은 사실 가르침이 좋겠습니다. 가르침. 느비임, 선지서들이라고 번역되는데 뭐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들. 베, 케투빔, 베, 그리고 이 한 글자가 그리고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이 케투빔인데 글들 또는 성문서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성문서들. 성경은 이 세 파트로 나누어 있는데 토라, 느비임, 그리고 케투빔. 그래서 타, 나, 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은 히브리어 성경을 타나크, 구약 성경 타나크라고 합니다. 타나크. 네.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책의 진면목을 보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페이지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중에서 맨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Deutsche Bibelgesellschaft, 독일 성서공회에서 발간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좀 더 넘겨서 우리가 진짜 오늘 공부할 것은 바로 이 목록입니다. 성경 목록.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레시트, 태초에 라는 의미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책은 창세기입니다. 쉐모트, 이름들, 출애굽기, 바이크라, 그리고 그가 불렀다, 레위기, 베미드바르, 민수기, 드바림, 말들 또는 사건들, 이것은 신명기입니다. 이렇게 다섯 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책을 바로 다섯 권의 책 토라입니다. 토라. 그 다음 부분은 느비임이 되겠죠. 선지자들 또는 선지서들이라고 하는 책인데 첫 번째 책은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슈아, 쇼프팀, 사사기입니다. 셔무엘, 사무엘 상하로 되어 있지만 이제부터는 그냥 사무엘서 또는 사무엘이라고 하겠습니다. 멜라킴, 열왕기서, 예샤야 또는 예샤야후, 이사야, 이르메야, 이르메야후, 예레미야, 예흐세켈, 에스겔, 호셰아, 호세아, 요엘, 요엘, 아모스, 아모스, 오바디야, 오바디야, 요나, 미카, 미가, 나훔, 나훔, 하박국, 하박국, 츠파니아, 스바냐, 하가이, 학개, 츠카리아, 스가랴, 말라키, 말라기. 이렇게 여호수아부터 말라기까지 책을 선지서라고 합니다. 이 선지서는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첫 번째 이 네 권의 책 여호수아부터 사사기, 사무엘, 열왕기까지를 이 정기 예언서라고 합니다. 네 권의 책 기억하십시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이 후기 예언서인데, 그 다음에 이 12권의 책 있잖아요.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를 12권의 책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한 권의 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그리고 12소 선지서, 이걸 한 권의 책으로 본다면 4권이 되겠죠. 정기 예언서 4권, 후기 예언서 4권, 이렇게 8권의 책이 느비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 글들 또는 성문서라고 하는 케투빔이잖아요. 첫 번째 책은 테힐림입니다. 시편, 이욥, 욥,
미슐레이,
잠언, 루트, 룻기, 쉬르하시림, 그 노래들 중에 노래, 노래 중에 노래는 아가서입니다. 코헬레트, 전도서, 에카, 에가, 예레미야 애가라고도 하는 애가입니다. 에스테르, 에스더, 다니엘, 다니엘, 에즈라, 에스라, 느헤미야, 느헤미야, 디브레 하야밈, 그 날들의 말들 또는 그 날들의 사건들, 역대기입니다. 이 책들이 마지막 성문서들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읽고 있는 기독교의 순서에 따르면 창세기가 첫 번째 책이고 말라기가 마지막 책인데, 히브리 구약 성서의 순서를 따르니 마지막 책이 무엇이다? 예, 디브레 하야밈입니다. 역대기입니다. 역대기. 충격적이죠? 타나크 순서대로도 여러분께서 읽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